야, 이 two shot이 이제 익숙하네.
그냥 뭐 지금은 약간 <clears throat> 조카랑 삼촌 정도 느낌. 거짓말 진짜 잘하는 조카랑 잘 속는 삼촌.
거짓말.
베트남 분들은 아직도 되게 착하시죠?
네.
그죠?
<laughs> 아직도는 뭐예요?
좀
아, 이게 변화, 변하잖아요, 사람들이.
아직도.
왜요?
약간
아직은 안 변한 거죠.
이제 순수하다고 이제 많이들 좀 표현하시.
변한 데가 많아. 하죠? 어, 아직도. 그래, 여기도 죽기 좋은 곳이야.
네.
죽기 좋아.
여기도.
와, 가리비다.
야, 맛있겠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오징어, 네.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바닷바람인데 이제 베트남식. 근데 아까 회가 나온다라는데 그거는 궁금하네. 너무 먹고 싶은데. 이렇게 갔다가 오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잘못 찍은 거죠?
잘 먹겠습니다.
땅콩하고 같이
진짜 맛있다. 와, 와, 이거 땅콩에다가 가리비 이렇게 넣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파기름 땅콩.
그죠? 파기름.
네, 파기름.
아니, 이거 있으시.
아, 이건 집에서도 해 먹어봐야 되겠다. 요건, 아, 소라, 라소.
우와.
와, 신기하다.
소라 갈릭 볶음입니다.
어릴 때 이렇게 막 해먹는 재미 있었는데 골뱅이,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골뱅이라고 그러는 거. 소라? 다슬기.
이거 소라.
다, 어, 다. 다슬기.
몰갱이.
음.
와, 진짜 맛있다.
팀장님은 저에 대한 이미지가 어땠어요?
네.
만나기 전에?
굉장히 젠틀하시고 혹시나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더라도 한 번쯤은 눈을 감고 넘어가시는 그런 스타일이실 것 같아요.
네. 음. 아까 도, 돌아가셨다는 걸 마음에 두고.
바램, 바램.
어떻게 그걸 과감히 한번 깨트려 드립니까? <laughs> 야, 임마!
나는 여기 이름을 아직도 몰라요. 어려워.
뽀뽀?
꾸꼬? 꾸꼬? 뭐요? 꾸꼬?
꾸옥입니다.
꾸옥.
꾸옥.
무슨 뜻이에요? 푸꾸옥?
푸꾸옥이요.
네. 모르, 모르네.
혹시 유래를 아십니까?
아!
푸꾸옥. 푸꾸옥은 한자에 비롯된 건데요.
네.
푸가 후, 후예요. 후. 후가 부.
네.
부자 부자.
네.
꾸옥. 나라 국자.
부자나라?
부자 부국이에요.
부국.
어, 부국.
예.
어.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모르는 게 많으시네.
<laughs>
틈이 많으죠. 푸꾸옥이 뭐라고요?
어, 한자에서 비롯된 거고요.
야, 얘는 또, 또 다른 가리비네.
요거는 치즈 갈릭 맛. 네.
치즈, 갈릭. 야, 이거는 어떻게 따냐? 어, 따져 있구나.
네.
와.
피피엘도 붙으면 진짜
대맛, 대박 맛있다, 이거.
어.
끝도 없이 붙는데.
대박 맛있다.
아.
기다리자고요. 뭐가 그렇게 급해요?
너 그러면 따로 개톡하기 없기.
개또기가 뭐예요?
개인 카톡.
아,
언제 신조어 퀴즈 같은 거 한번 해볼까 봐. 현준이 형이랑.
아예 몰라요, 저.
어?
아예 몰라요.
오저치고 아세요, 형님?
오징어 친구요?
오. <laughs>
뭐라고요?
어, 가져가십시오.
와, 양, 양념이 다 너무 맛있어요. 소스가.
땅콩, 마늘, 후레이크.
어. 예.
예.
우리 사람 다 좋아하는 거.
땅콩, 파기름, 갈릭, 마늘. 와, 정말 모든 게.
맛집이야.
뭔가 되게 신선해 보인다. 이거.
살아있지 않은 건 안 됩니다.
와.
진짜.
다금바리를 잡았습니다.
와, 그쪽, 그쪽에 같이
와, 대박이다.
옆에 저거는 깔라만시예요.
와우.
베트남 사람들은 회를 먹을 때 저기 담궈서 먹어요. 소독한다는 개념으로. 예, 근데 한 그냥 드셔.
어.
아우, 쫀득함이 너무 좋다.
아, 아.
식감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
예.
쫄깃쫄깃해가지고.
제주도에 한번 가셔서 드셔보시면 잘 없, 없는데 제주도에도 사실상 다금바리 드시기 힘드시거든요.
네. 네.
잘 안 잡혀요. 아, 능성어 양식인데 제주도 다금바리와 식감은 비슷해요.
진짜 맛있어요. 스님, 진짜. 와. 와, 이건.
정글의 법칙 보셨죠?
어.
김병만 씨가 그 잠수해서 잡아서 이거 이거 내장하고 찍어 먹는 그 랍스타 같이 생긴
아,
이 마늘
게입니다. <laughs> Crayfish.
진짜 크다.
플레이크 그냥. 와, 마늘인가 봐.
이건 작은 거예요.
갈릭향이 엄청 맛있겠다.
이야. 와.
음.
야, 이건 녹아.
맛있어요?
음, 녹아, 녹아.
이거 먹어봐.
음, 와, 너무 많이 나온다.
네. 미치겠다.
와.
국물?
음. 이거 제일 맛있어.
진짜요?
음.
또 갈릭 새우네.
와. 안 돼, 안 돼.
네.
한, 한 입만 드세요. 그거 안 돼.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야, 진짜.
진짜 나 꽉 찼어. 다른 사람 입으로 찍으세요. 난 이제 진짜 못해.
<laughs> 속에서는. 어.
현준이 형, 아,
나 이럴, 나 이럴 줄 알았으면 한번 먹지.
아따. <laughs> 넣었어요.
포글포글포글포글.
근데 우리 인서트 되게 맛있어 보여.
어, 맞아요.
음. 국물은 이거 먹어야죠. 아, 그냥 맛있는 맛이야. 그냥 냄새가.
매워.
<laughs> 매워.
아, 맛있다. 다 맛있어. 야, 이거는 밥 말아서 먹으면 끝장이겠다.